것 같아.
집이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뭔가 문제가 있어 집에 지금.
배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응?
태양의 <laughs>
모르는 척. 원래 여기 오기 전에 식사를 하고 이렇게 오는 길에 잠을 잘 수밖에 없단 말이지.
네.
내가 눈을 부릅뜨고 올 수가 없단 말이야.
네. 버스 안에서?
너무 힘들어.
네.
그래서 그러겠지.
이게 다 그럼 부은 거라 그 말씀이신 거죠?
호소 같은 거지 그러니까. 참 비나다.
그렇군요. 저는 배에 뭐를 훔쳐온 줄 알고.
7시. 요새 유독 그 몇몇 선생님들이 나한테 이 폭언을 일삼거든요.
네. <laughs>
선생님도 이제 합류한 거야? 응.
오, 점점 커지는데요?
네.
벌크업 중이신가요? 자, 두 발 페달 위로 올려주시고.
참아야지. 평생 참고 살자 내가.
네, 뒤끝 잡고 엉덩이 뒤로. 자, 쭉 뻗어주실게요. 못 뻗어 놓으시네요. 또 마시고 돌아왔다가.
시선이 교란돼서 싫어하는 옷인데.
자, 둘. 자, 쭉.
아, 이게 패턴이 좀 그래요.
네. 마시고.
나도 이걸 이렇게 골프였는데 보고 있으면 되게 눈이 아파서.
골프신가요? 네. 네. 좀 그렇다. 쭉.
일요일 선생님이 뭐라 했던 옷인데 이걸 입었네.
마시고 돌아왔다. 네. 계속 보고 있으면 빨려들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 몸에 안 좋은 옷이죠.
마시고 돌아왔다가 <laughs> 다섯. 엉덩이 뒤로 쭉. 또 다시 마시고 여섯.
근데 원장님 오시면 그거에 맞춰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닌가? 상관없나?
어떤가요?
원장님이 오시면 원장님의 식성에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시간? 아예 파스타도 좋아서 다 잘 드세요?
상관없나?
다 잘 드세요.
알겠어.
자, 일곱.
사죄하는 자리가 되겠구나.
자, 쭉 <laughs> 뻗어주시고 또 마시고. 저도 원장님을 잘 안 찾아뵈가지고 좀.
근데 선생님 바쁘잖아요 지금.
그래도
따로 뭐 행사나 이런 거 할 수 없지 않나?
그렇죠. 왼무릎 구부렸다가 또 펴주고 이제 오른무릎 또 셋, 넷, 다섯, 여섯. 또 해외여행 일정은 어떠세요? 일곱.
좋은 질문입니다. 마침 내가 지금
어머, 또 말하기 무섭게. 여덟,
다음 주
어머, 아홉.
갈지 말지를 계속 고민만.
어디를 가세요?
오키나와를
오키나와. 세상 좋은 곳은 다 가신다, 만기님이. 자, 그대로 돌아오시고.
긁히지 오늘?
자, 왼발 앞으로 오른발 뒤로 보내시고. 자, 옆구리도 한번 쭉 늘려주고.
이상해.
부러워서 그렇습니다. 부러워서 진짜.
부러우실 게 없다니까요.
너무 부럽죠.
이게 다 그 지금의 월급을 탕진해서 미래를 불안하게 만드는 행동이거든 이게.
아유, 자산도 있으시잖아요, 있을 만큼.
없어!
또 마시고 돌아왔다가.
없어! 없다고!
자, 둘. 자, 쭉 어깨 끌어내리고.
또 마시고. 좋은 신부 한 명 구해가지고 뭐.
좋은 경찰을 구해서 구속시키겠다.
자, 마시고 돌아왔다가.
그걸로 되는데.
자, 네. 자, 쭉.
이런 썩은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 사실 연애도 하면 안 돼.
누가요? 누가요?
저요.
무슨 썩은 마인드요? 마시고 돌아왔다가.
나 혼자 어디 도망가야겠다 지금 이거 아니야 지금.
<laughs> 다섯.
이거 굉장히 안 좋은 거거든.
바라는 신보상이 있어요.
오, 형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갑자기.
자, 마시고. <laughs> 자, 내쉬고.
와, 이제 대답도 안 나오네. 와, 나도 이제 문제가 많다 이제.
여섯. 자, 쭉 뻗어주시고.
네. 아, 이게 내가 간섭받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아, 다시 마시고. 일곱. 그런 성향이 있죠, 또. 마시고. 자, 한 번 더 내쉬고.
근데 또 좋은 사람 만나면 또 그게 또 없긴 하더라고요.
여덟. 그니까 둘. 자, 유지, 유지.
네, 다시 가야 돼.
유지하면서 호흡 세 번. 저도 딸려갈 것 같아요. 살크업이 너무 잘 돼가지고. 둘. 자, 한 번 더 셋. 돌아오시고 이제 반대. <laughs> 아우, 너무 잘 되셨어.
좋은 얘기만 해주세요. 좋은 얘기.
자, 오른발 앞으로 왼발 뒤로.
네. 나도 살찌는 거 아니야.
신년이니까 왼손 위로 올리고 약간 유산소 느낌으로 오늘 좀 가볼까요?
네. 아니요.
살을 좀 빼셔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자, 둘.
지난주 운동은 굉장히 힘들었어요.
지난주 운동.
금토일이 그냥 다 힘들었어요. 그냥 그 운동하고 상관없었던 것 같아요. 몸이 일주일 그냥 내려놓고 온 한 주여서 그런지 굉장히
네. 셋. 네.
그냥 비슷한 루틴으로 세 분 다 해주신 것 같거든? 내가 보기엔.
네, 네. 마시고.
근데 몸은 아니었어.
아니었어요.
굉장히 힘들었어요.
다섯.
나 그때 되게 꼬꾸라져 있지 않았나 저기?
쭉 가서 피고 좀 힘들어 하셨어요.
네.
마시고.
근데 다른 분들도 세게 안 하셨는데 내가 몸이 되게 안 좋았어요.
여섯. 설날도 지났고.
네. 도망갈 데가 없네.
일곱.
도망가려면 오키나와밖에 없다.
말을 잘 지어내시는군요. 마시고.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네. 우리 바이올린 선생님 그랬다니까. 아, 이제 만기님 이제 진짜 여권을 압수할 때가 됐다.
여권을 뺏어야겠다. 둘, 셋. 가시면은 며칠 가세요?
해봐 한 3일 가겠죠.
3박?
3일, 3일. 티 안 나게 가야 돼.
3일.
티 안 나게.
3일 만에? 누구보다 티나게 가시던데, 만기 언니.
내가 인스타만 지워도 티가 안 나. 그것 때문에
그 인스타를 안 지우시던데. 왼발을 오른쪽으로.
그래. 나의 마지막 도파민을 어떻게 지워?
자, 이렇게 두시고. 자, 양손 매트 잡고.
응.
자, 왼쪽으로 잡아주세요.
이쪽에?
아니요, 왼쪽으로 두 손 다 주세요. 네. 자, 손바닥 꾹 누르시고. 자, 오른 무릎을 펴주세요. 발날을 안으로 이렇게 말아주시고.
내가 하는 게 아닌데.
네. 호흡하시고. 자, 둘. 손바닥 꾹 눌러주시고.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아오시고, 자, 이제 발 내려주실게요.
내 인스타에 왜 악플이 없는 것 같아요?
오른발을 악플이?
옛날에 악플이 있었다고. 그래서 댓글 제한을 해놨지.
댓글 제한을 하셨나요? 댓글 제한을 하셨어요?
댓글을 쓸 수 있는 사람들은 모르는 댓글 제한이지.
아, 그래요?
그죠?
저도 댓글 제한이 있나요?
쓰실 수 있을걸요?
그래요?
네.
아는데
내가 팔로우 하는 사람은 쓸 수 있게 해놨지.
물어봤습니다. 제가 제한 팔이 되는 <laughs> 둘.
오늘 좀 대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왼 무릎을 펴주시고, 저도 제한은 해놨지 않을까. 다섯.
지난번에 그 이태원 땐가 모르는 애들이 무슨 막 염병을 해온 거야.
네. 네.
그래서 와, 이것들이 뭐지? 근데 이게 보세요.
네.
누구누구 누구가 안 나온다고 인스타그램.
네. 아, 비익명이어가지고.
뭐 그게 물론 좋은 거죠. 자유적인 입장인 건데 이게 뭐 타격감이 나만 있으니까 너무 기분이 안 좋더라고. 뭔 얘기인지 아시죠?
그쵸.
이거 뭐하는 놈이야? 이러고 찾아봤는데 아무런 정보가 없어. 그럼 나만 긁히고 끝이잖아.
익명으로 그런 애들 많지.
그때 되게 이상했어요.
돌아오시고.
그래서
이상한 애들이 단 걸 거예요. 왼발 일자로 두고.
그러니까 나는 좀 놀라운 게 나는 그래도 보여지는 데서 이상하거든.
네. <laughs> 대놓고 이상하다.
난 적어도 지인들이 내가 이상한 걸 알아.
자, 마시고 내쉬면서.
근데 이것들이 뭐하는 놈들인지 내가 못 찾겠더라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안 좋았어.
음침한 애들인 거지. 익명으로 할 짓 없는 애들이. 다시 마시고 돌아왔다가.
예. 얼굴을 들이대고 악플을 주고 나누자는 거야, 내 말은.
자, 둘. 자, 쭉.
예, 나는 기분 나쁜 말은 앞에서 하자는 주의라서.
네, 앞으로 나란히 해주고 발끝 당겨주세요. 또 앞으로 나란히 더 해주세요. 또 마시고 돌아왔다가. 자, 셋. 자, 쭉. 또 마시고 돌아오시고. 네.
벌써 7시 20 몇 분이 됐네?
20분에 오셨어요? 20분에 수업 들어갔어요.
18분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18분이나 20분이나. 다시 마시고.
기계는 거짓말 안 한다.
자, 여섯. 만기연님 저 애플워치? 저 갤럭시 워치는 거짓말을 할 것 같은데요, 곧. 마시고. 자.
그 정도 아니라니까.
자, 여섯.
얘가 아주 그냥 뇌사 상태까지 그냥 쓸 거야.
여섯. <laughs> 자, 쭉. 또 마시고 돌아왔다가. 자, 일곱. 쭉. 더 뻗어주세요. 또 마시고 돌아왔다가. 내쉬고. 여덟. 자, 쭉. 호흡하고 유지. 둘. 셋.
그대로 돌아오시고 발 내려주실게요. 왼발 일자로. 아, 혹시 여기서 여기 이 가벽을 없애고 여기를, 아니, 없애고,
없애드려요? 내가 없애드릴 수는 있어. 다시 복구는 못 해드려도.
아니, 이거를 진짜요?
부셔버릴 수는 있지. 농담이에요?
아, 이쁘게 부숴야 돼요. 부수려면 이렇게 티 안 나게.
아, 오늘 <laughs> 좀 마음에 안 드는 무슨 대화가 <laughs> 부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laughs> 자, 앞으로 나란히. <laughs> 이거를 가벽을 없애고 여기를 4대1로, 4대1까지 할 수 있을까요?
할 수는 있으나
마시고 돌아왔다가
그건 뭐 사실 선생님 마음이라서 소규모 그룹을 하시고 싶으신 거면
저기 안쪽을 개인 룸으로 쓰고 그렇게 하려고 했거든요.
상관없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탈의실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필라테스
아, 탈의실은 있어야 돼.
센터마다 탈의실이 없는 데는 없잖아요.
내가 굳이 얘기하자면 벽을 세우고 니은자형 간이 탈의실을 마련해 둔 곳은 내가 봤지.
아, 그렇게?
아, 이런 데가 있네 하고 넘어가기는 했으나 난 어쨌든 간에 있으면 상관없다는 주의긴 하죠. 뭐 이렇게 그냥 커튼 쳐서 하는 데가 있죠.
그런 식으로.
문제만 안 되면 되는 거죠 뭐.
자, 쭉 뻗어주시고 또 마시고.
근데 많진 않았어요. 대부분은 탈의실이 따로 있어요.
그쵸.
네.
그리고 특히나 여기는 프라이빗으로 할 건데 그렇게 하면 모양이 이쁘진 않을 것 같아서 마시고 돌아왔다가 여섯, 쭉 척추를 세워주시고 또 마시고, 자, 일곱, 쭉 뻗어주세요. 또 마시고 여덟, 자, 쭉 유지, 둘, 자, 손을 다 뻗어주시고 셋, 잘하셨습니다. 그대로 돌아오시고, 자, 이제 옆방으로 가셔서 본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네.